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보라돌이 형제, 거스토 형제 함께 킹바이크 라이딩 시작합니다. 오늘 총 네 명입니다. 한 분은 작년 동생을 삼청 로라에서 로라를 탔었고 그 덕에 형이 입문을 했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나 이런 거는 나중에 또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숙천으로 진입, 미음나루까지는 샤방하게 몸 풀고 갑니다. 앞에서 길 막아고 있어! 왜 꼴라고 가? 거스토가 가고 있는데! 자, 첫 번째 올라오는 uphill 성공적입니다. 아, 가민 파워미터는 한쪽만 있으면 안 되네. 그리고 마지는 한쪽만 있어도 파워 체크가 다 되고 있습니다. 예, 차이점이 있네. 각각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보통 가민에서 센서가 왼쪽이 없습니다 이렇게 안내 나와서 한쪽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네요. 아, 이런 테스트 하려는 목적이 실패. 자, 남자들이라 다운힐은 역시 그냥 거침없이 가네요. 가서 얘기해줘야겠다. 예, 굉장히 불안하게 내려가 봅니다. 저 아웃으로 밀려난 상황, 저런 것들이 문제가 돼요. 잘 모르면 더 너무 세게 달리는 발 하점이 달라요. 하점의 발에 오른쪽 왼쪽 틀립니다. 예, 그런 게 필요합니다. 알려줘야 돼요. 자, 오늘은 이 거스토 형제 템포가 굉장히 빠릅니다. 아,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주문한 건 삼십삼이었는데 삼십오를 달리네. 이런. 자, 여기서 한번 잔소리 한번 하겠습니다. 오른발 밑에, 오른발! 왼발 밑에! 그래도 달리면서 물 먹는 게 어디야.
네? 아, 그래?
물 먹, 물 못 먹는 사람도 많은데. 뭐 전혀 못한다더니 그건 아니네.
아, 그래. 이걸로 어디 가서 뭐 탄다 그러면 안 돼요?
아니, 파워는 넘쳐나네. 파워는 넘쳐나.
아, 그래요? 그 이제 오래 못 달리니까 문제예요.
양수만 갔다 오네. 양수만. <laughs> 자, 면포동에 왔습니다. 신호 걸릴 것 같네.
야, 팔당, 팔당대교 올라왔습니다. 이 cadence가, 아니 파워미터가 이게 한쪽이라고 한쪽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합산해서 나오나 봐. 아, 이거 파워미터 대박이다, 이거. 아, 스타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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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오케이. 신호가 잠시 쉴 시간도 안 주네. 장애물 있을 때 선두가 그냥 간다. 그러면 그냥 같이 가면 돼요. 여기서 브레이크 잡을 필요 없고, 혼자 갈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오케이. 아, 양수에 왔습니다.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어, 석호씨와 상의에 더 갈지 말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벚고개를 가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여덟 시 십삼 분이라 아직은 시간이 남습니다. 여기서 벚고개 올라가는데 뭐 삼십 분이면 되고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너 쓰고 뒤에 거 무겁게 쓰고,
네.
여기까지 아우터 쓰고 와서 대체적으로 선두권 흔히 잘 타는 분들 말고
네. 어.
일반적인 분들은 여기서 이제 앞에 이너로, 이너로 바꿔서 써야 돼. 오늘의 보라돌이 첫 벚고개 과연 무사히 올 것인가? 자, 그것이 문제로다. 자, 기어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자, 여유가 있어요. 아, 아직 오, 세 장 정도의 여유를 두고 있는 기업이 아주 좋습니다. 오, 좋아요. 두 장 남았습니다. 이제. 자, 자, 두 장, 한 장. 자, 한 장 남았어요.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
오, cadence 좋아요. 자, cadence 좋습니다. 야, 동생 거스토가 상황 체크하러 왔어. 자, 휴식, 휴식, 휴식. 자, 휴식. 자, 조금 있다가 절벽이 하나 보입니다.
네. 절벽이요?
음, 절벽 같은 느낌의.
아, 방금 절벽 아니었어요?
아, 저건 약과. 조금 더 큰 절벽이 보여요.
왜 벗고개라고 우리 벗을 써있네.
<laughs> 우리 벗. <laughs>
사장님, 우리부터 갈게요.
아직 한 명 타고 있어요. 자, 갑시다. 자, 뭔가 보입니다.
야,
벽이 보입니다. 벽이. 벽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clears throat>
아, 일단 좀 회복을 해야 돼.
회복해야 돼, 회복. 자, 벽이 보입니다, 벽.
자, 이런 거는 위에를 보면 안 됩니다. 내 바로 앞에만 보고 가요.
야, 앞에만 보고 가겠다는 전략으로. <clears throat>
저 위에 보면 답이 없어요. 내 일 미터 앞에만 보고 가는 거예요.
그냥 다 풀고 가는 거야, 그냥.
예.
다 풀고 갑니다. 아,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페이스 좋아요.
오.
자, 페이스 좋습니다. 자, 돌리면 갈 수 있습니다. 힘들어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아, 이런 전화겐세이. 자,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리를 둔 이유는 지난번에 온 한 분이 갑자기 내리는 바람에 나도 클빠링 할 뻔해서 여 거리를 두고 갑니다. 다시 힘내고 있는 보라돌이 쥐어짜고 있습니다. 힘을 짜고 있는 보라돌이 화이팅! 잘하고 있어요. 할 수 있다. 다 왔다, 다 왔다. 잠시 내렸지만 그래도 끌반은 안 했다 라고 위안을 삼으며 갑니다. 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Good. Good. 어이, 수고했어요. 기어 하나 무겁게. 기어 하나 무겁게. 하나 더 무겁게. 자, 하나 더. 자, 아우터 큰 걸로. 아우터 큰 걸로. 오케이, 수고했어요. 잠깐 쉬었다 갑니다.
아, 자, 그만.
자, 초보들과 함께 자, 내리막을 갑니다. 이 내리막에서는 자전거가 빨라요. 빨라서 차한테 양보하는 것보다 차가 있을 경우는 차에 양보를 하지만, 차가 없고 차랑 같은 속도로 내려갈 때는 거의 뭐 양보보다는 그냥 내 갈 길 가는 게 오히려 피차 안전합니다. 오히려 내리막길에서 자전거를 차가 막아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안쪽으로 붙어가지고 자전거를 살짝 기울여주고, 근데 이 기울이는 건 잘 안 돼요. 초보들은. 저도 잘 안 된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안쪽으로. 블라인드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데 아주 쉽게 차에 갓길에 이렇게 뭐가 장애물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일반 도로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고 약간의 회 커브가 있다. 그래도 안쪽으로. 그리고 드랍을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은데, 아, 그거는 참 말이 많습니다. 그거는 뭐가 맞다 틀리다 그거보다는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 자, 우리는 이제 다 내려왔고 문호리로 내려갑니다. 바로 서우고개는 패스. 자, 문호리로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전체적인 페이스가 남자분들이라 좀 빠릅니다. 코브라 한, 아니, 코브라 세 대구나. 아, 콜라고 한 대, 거스토 코브라 세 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자, 문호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문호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북한강에 맞바람일지 등바람일지 그게 문제로다. 네. 마진 파워미터는, 페달 파워미터는 한쪽, 양쪽 그렇게 합산돼서 나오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등바람입니다. 등바람. 다행히 등바람. 아, 여기 노면 여기 되게 조심해야 돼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등바람과 맞바람에, 아, 차가 같은 방향일 때는 등바람, 반대편이 올 때는 맞바람. 북한강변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상쾌합니다. 아직 아홉 시가 안 됐어. 아, 좋아, 좋아. 여기서 면포동원 가서 쉰다고 얘기를 합니다. 보급을. 아, 면, 면포동원 출근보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자, 제가 잠시 선두로 나왔습니다. 선두로 나와서 속도 올렸더니 안 따라오네.
좀만 참아! 떨어졌답니다. 속도 줄여서 붙여서 가겠습니다. 아, 양수철교. 아, 편안하게 넘어갑니다. 바람이 불어서, 어, 아, 쉬는 타임. 아, 힘들어서 어깨나 허리를 좀 풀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 막 보시는 분마다 아, 위험해요. 막, 아, 위험하죠. 살아있는 자체가 위험한 겁니다. 조심하셔서 하시고, 예, 저런 거 나올 때 쫄 필요 없어요. 아, 자, 신호는 지켜갑니다. 신호는 신호를 지켜야 돼요. 룰입니다, 룰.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와, 진짜 시원하다. 우와, 시원해. 우후후. 우후. 자, 티티 한 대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다들. 아, 힘들다. 아, 못 달리겠다, 나도. 에헤. 우후. 오, nice, nice, nice.
아, 저는 못 쫓아가겠는데요? 아.
아, 지금 좀 초보니까 나중에는 다 쫓아가고 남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면포도공 다 왔습니다. 아, 여기서 핫도그 먹고 가겠습니다. 와, 오늘의 보급 면포도공의 에, 요겁니다. 샐러드 그리고 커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거워.
자, 보라돌이 거스토
뭐야? 오! 팔 점 사이.
팔 점 이.
오.
팔 점 이면 잘 나온 거야, 이거.
에이, 이거
다 빼, 다 빼. 저 뒤에 저것도 빼.
빼. 어, 빼, 빼.
빼. 최대한 다 빼, 뺄 수 있는 거.
자,
팔 점 일.
아, 팔 점 일. 이게 사이즈가 커서 그래.
아. 그래요?
사이즈가 커서. 사이즈가 커서.
그러면은 에, S, S인가?
내 거 S.
S도 한번.
어, 제가 잘. 내 거 빼야 될 게 많은데.
어?
빼야 하는 게 많은데.
아니, 그냥 그 무겁게 달고, 그냥 무거, 그것 때문에 무겁다고 <laughs> 얘기해.
아, 일단, 일단 제발. 어, 일단 올려.
그것 때문에 무겁다고 얘기하면 되니까. 공구도 빼야지.
공구야, 맨날.
팔 점 삼오.
아, 이거 백오야, 백오.
네.
이거 백오라고?
네.
어, 백오, 백오에 저거 파워미터 달려서 그래.
그러니까 더 무겁지. 씨. 아, 파워미터가 몇, 얼마나로 봐야 돼요?
아니, 이거 파워미터가 페달 파워미터가 아니라 크랭크라 그래.
얘를? 예. 한 이백 그램 차지해요, 이게? 파워미터가?
큰 차이 나는데 크랭크는 좀 차이 날까 봐.
한, 한, 한 이백 그램은 아니고 한 백오십 조금 안 되게?
아, 이게 더 작은 건데도 무겁네요.
그러니까 난 이거를 짊어지고도 그렇게 올라간 거야.
나는 영 점 일 톤을 짊어지고.
그렇지.
백오, 백오.
그리고 형은 지, 형은 지방을 짊어지고.
백오. <laughs> 못 지워. 자, 쉬고 다시 회복해서 가봅니다. 자, 한 사십 분 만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페이스가 전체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 거스토 형제도 오늘 둘이 타면서 가장 빠른 페이스로 즐기고 있는 편입니다. 아마 즐기고 있을 거예요. 나중에 마무리하고 오늘 라이딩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하점, 왼발, 왼발, 왼발! 오른발! 반대야, 반대!
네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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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리고 왼쪽 눌러줘야 돼. 내, 내려간 발은 눌러줘야 돼.
네. 눌러줘야 된다고요?
예.
눌러주는 게 어, 어떤 거예요?
발바, 발 밑으로 힘을 주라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발을 누르고 있는 느낌.
아,
그래야지 밖으로 안 밀려나.
네.
오늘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아, 여기 티티 구간에서는 샤방하게 갑니다. 앞에 제초 작업이 있나 보네요. 개인적으로 제초 작업이 제일 무섭습니다. 지나가기만 하면 알러지가 바로 막 풀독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울 정도까지 빨리 약 먹어야 됩니다. 아, 오늘 바람이 맞바람으로 바뀌는 느낌이지 불안합니다. 거스토 형제 짱입니다. 잘 타네요, 잘 타. 근데 아직은 로라드에서 좀 탔었고, 아, 형은 보라돌이는 그게 없어서 약간의 몇 가지 수정만 하면 잘 탈 것 같아요. 안전하게. 아, 자, 이제 미음나루만 넘어가면 됩니다. 오. 자, 여기가 미음나루 중간에 휴식 구간. 조금 숨 고르고 끌바 안 하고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
You can do it! 할 수 있다! 자, 다시 힘내서, 오! 정신 바짝 차리고 갈 수 있다! 간다, 간다! 충분히 갈 수 있다!
아.
오, good, good, good! 좋아! 와! 대박, 갈자! 다 왔다! 오 미터! 오 미터 맞나? 삼 미터! 우! 성공! 자, 자, 뒤에 끼어. 하나. 뒷 끼어. 하나 더. 앞에 껴요. 오케이. 와, 시원하다, 시원해. 막 힘들게 올라간 다음에. 아, 자, 일요일 킹바이크. 일요일이란다 정신이 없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수요 킹바이크 라이딩. 이제 라스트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 남고 이제 무사히 마무리 되고 있습니다. 즐겁고 재미나게. 킹바이크 본점 수요 라이딩. 아, 오늘은 보라돌이와 거스토 형제 보라돌이와 함께 라이딩 했습니다. 아, 즐거운 라이딩이었고요. 요거에 대한 인터뷰 영상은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킹바이크 라이딩 수고하셨습니다. 오예!